안녕하세요. 저는 영신중 라운지팀 조은솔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책을 설계하였고요. 발표 배경으로 평소에 동물을 좋아하는 저는 수의사라는 꿈을 가지게 되었고, 반려동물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알게 된 저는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싶었습니다. 발표 목적으로 저는 사람들이 반려동물에 대한 동물권과 건강생활을 존중해 주기를 희망하며, 발표 주제로 저는 사람들에게 동물의 동물권과 건강상식을 제대로 알리며 동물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수의사가 되고 싶습니다. 발표 구성으로 도서 개요, 도서 설계, 나의 의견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도서 제목은 동물병원이 알려주지 않는 30가지 비밀이며, 도서의 주제는 동물이 침해받는 동물권과 의약품과 사료는 안정성이 보장되지 않아 반려동물의 생명을 위협합니다. 도서 내용에서 1차 설계 때는 이렇게 핵심을 뽑아내었습니다. 2차 설계에서 목차를 4가지로 나누었는데, 첫 번째, 반려동물의 권리 동물권, 두 번째, 반려동물의 생명을 위협하는 의학과 사료, 세 번째, 반려동물과 함께해서 좋은 점, 네 번째, 우리가 반려동물을 위해 해줄 수 있는 것들입니다. 반려동물의 권리 동물권에서 반려동물의 이해, 배경, 정의, 위기, 현황이 있고, 반려동물의 현황에서 긍정적인 면은 인간의 공허함을 채워주고, 부정적인 면으로 면역력 저하로 인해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되는 반려동물입니다. 반려동물의 동물권에서 반려동물권 침해 경우는 버려지며 안락사당하거나 사람과 다른 동물 실험의 부작용으로 침해를 당하게 됩니다. 두 번째, 반려동물의 생명을 위협하는 의학과 사료에서 의학에서 의료비 부담 증가시키는 현대수의학의 이유는 불필요한 진료와 처방으로 반려동물을 유기하게 됩니다. 사료에서 이렇게 하고 위험 요소에서 각종 첨가물 내용은 합성 첨가제, 합성 항생제, 인공 착색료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 반려동물과 함께해서 좋은 점에서 치료효과 증진, 정서적 교감, 희망부여가 있으며 정서적 교감에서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감소시키고 청소년 이후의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우리가 반려동물을 위해 해줄 수 있는 것들에서 동물병원 멀리하기, 올바른 식생활, 운동을 통한 건강관리, 합성화학 물질 제품 피하기가 있으며 올바른 식생활의 자연식 섭취 효능은 건강유지, 분변 냄새 감소 등이 있으며 한 달에 1, 2회 정도의 주기적 단식이 필요합니다. 이 책을 읽고 나서 저의 의견은 심각한 동물의 의약품과 무시되는 동물권을 발견하였고 동물들이 안 좋은 성분이 들어있는 약과 사료를 먹고 있는 모습을 상상하니 슬픈 느낌이 들었습니다. 동물병원의 부담스러운 비용과 비밀을 아는 사람이라도 어쩔 수 없이 반려동물을 데리고 동물병원을 가는가 의문도 들었습니다. 수의사가 되기 위한 향후 계획에서 계획적으로 공부에 매진하기, 동물들에 대해 연구하기, 수의학과 진학정보 모으기가 있으며 계획적으로 공부에 매진하기에서 공부에 흥미를 가지려 노력하고 수업시간 전 해당 교과를 계속해서 공부에 매진을 할 것입니다. 동물들에 대해 연구하기 위해서 반려동물을 키우며 관찰하고 시력조사, 생김새 조사 등을 할 것입니다. 수의학과 진학정보 모으기에서 과정은 수의학과 2년, 수의학과 4년으로 총 6년입니다. 수의예과는 수의학과와 다른 2년제이며 수의학과는 수의학과를 마쳐야 되고 4년제입니다. 대학교 종류는 서울대, 건국대, 경북대 등이 있으며 내신 성적은 내신 1등급이나 상위 3%에서 5%입니다. 신경 써야 하는 과목은 국어, 수학, 어학, 영어입니다. 이상으로 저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